여러분은 뿌린 대로 거둔다, 부메랑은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최근 해외 유튜브에선 카르마와 아마겟돈을 합친 단어 카르마겟돈이 화제가 되고 있어요. 이번에 부메랑을 제대로 맞았다는 평을 듣고 있는 주인공은 제프리 스타와 셰인 도슨으로 그들은 합계 구독자 수 오천만 명 이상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두 사람이 같이 벌어들인 돈만 수천만 달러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두 사람이 이백만 명의 구독자를 잃고 셰인은 유튜브 수입까지 중지되었다고 하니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펀 해외 이슈입니다. 천칠백칠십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탑 뷰티 유튜버이자 화장품 씨이오인 제프리 스타와 세계의 채널 합계 구독자 삼천사백만 명을 보유하며 단독 채널 일 위로 유튜버의 왕으로 불렸던 셰인 도슨은 이천십팔 년 셰인이 제프리 스타의 다큐멘터리를 포스트하며 협업을 시작해 이천십구 년 같이 화장품을 런칭해 뜨거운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이천십구 년 뷰티 유튜버 제임스 찰스 스캔들을 뒤에서 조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두 사람의 커리어에 큰 위기를 맞았다고 하는데요. 제임스 찰스 스캔들을 빠르게 설명하면 이천십구 년 뷰티 유튜버인 제임스 찰스가 하루 만에 삼백만 명의 구독자를 잃을 정도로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았던 사건으로 뷰티 유튜브의 조상급인 타티가 평소 친했던 제임스를 저격한 일입니다. 비타민 사업을 하는 타티는 자신이 평소 제임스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제임스가 타티의 경쟁사인 비타민 회사를 홍보해 배신감을 느꼈다고 했는데요. 게다가 제임스가 유명세를 이용해 성적으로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해왔다고 주장해 제임스는 이 일로 안 좋은 생각까지 했을 정도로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후 제임스는 증거자료를 일일이 제시하며 해명해 평판을 회복했고 타티도 영상을 지우며 스캔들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제프리 스타 코스메틱 광고에서 제프리와 호흡을 맞춘 뷰티 유튜버 카메론 레스터가 제프리와 셰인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목소리를 냈는데요. 제프리에게 제임스를 좋아하냐는 질문을 받고 불편했다던 카메론은 스캔들이 일어나기 세 달 전 셰인이 제프리에게 페이스타임으로 제임스 욕을 퍼붓는 것을 들었고 그는 제임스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알았지만 당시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 영상이 나오고 제프리가 이천이십 년 사월 팟캐스트에서 했던 발언이 재조명되었습니다. 제프리는 이천십구 년 제임스 저격 영상이 나왔을 당시 자신이 더는 제임스를 보지 않는 이유가 있다고 하며 타티의 말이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해 제임스 찰스를 더 곤경에 빠지게 했었는데요. 팟캐스트 진행자에게 당시 왜 그런 말을 한 거냐는 질문을 받자 제프리는 아직도 자신의 핸드폰에 제임스 찰스에게 피해를 입은 사람의 녹음 파일이 있다고 주장한 후 모두 내가 제임스 찰스의 커리어를 망쳤다고 만들고 싶어 하는데 아니에요. 타티가 그랬어요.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제임스는 나랑 셰인이 자신의 인생을 망치려고 했고 뒤에서 우리가 모든 일을 꾸몄다고 생각해요. 타티가 그랬지 우린 안 그랬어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영상들 때문에 인터넷에서는 제임스 스캔들의 배후에 두 사람이 있다는 소문이 커졌고 유월 이십이일 셰인은 트위터에 서커스에 온 걸 환영해 로 시작된 다소 격양된 입장글을 올립니다. 네 페이지나 되는 글에서 그는 나는 다른 유튜버와의 드라마에 절대 얽힌 적이 없었어. 근데 내가 뷰티 시리즈를 하기로 하자마자 뿜, 난 허리케인 안에 있어. 내가 이 모든 것을 계획했냐고? 장난해? 아니야. 라고 제임스의 스캔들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반박한 뒤 항상 스캔들에 휘말리는 뷰티 구루들은 다 똑같아. 그들은 모두 자기중심적인 나르시시스트 관종이야. 난 더는 관심 없어. 라며 뷰티 유튜브를 그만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셰인이 글을 올린 후 이만 명이 그의 트위터를 unfollow할 정도로 여론이 좋지 않았는데요. 특히 그가 제임스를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할 필요가 있는 이기적이고 권력에 굶주린 어린 전문가라고 생각할까? 네! 라고 쓴 부분이 제임스 찰스에 대한 비난을 정당화하는 것처럼 보인다며 제임스한테 집착하는 사십 대라니 정말 슬프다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후 셰인은 글을 삭제한 뒤 난 전부 지웠어. 이제 그만. 이 일을 겪기엔 나는 너무 감수성이 예민해. 난 이제 됐어. 라고 트윗했습니다. 셰인 도슨은 그가 열아홉 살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해 과거 수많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셰인의 대응에 화가 난 일부 사람들은 그의 과거 영상을 다시 보게 됐고 셰인이 올렸던
Gosh, y'all, picture time.
동양인, 흑인, 히스패닉 등의 인종차별적인 영상과 동물, 나이가 많지 않은 사람과 관련된 부적절한 유머 영상을 찾아내며 논란이 거세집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셰인이 직접 사과 영상을 올렸지만 진정되지 않았고 특히 당시 열한 살이던 윌 스미스의 딸 윌로우 스미스의 포스터를 보며 부적절한 제스처를 취하는 영상이 널리 퍼져 스미스 가족들에게도 알려지게 됩니다. 윌로우 스미스의 엄마인 제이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셰인 도슨에게 변명은 이제 끝이야 라고 경고했고 오빠인 제이든도 셰인 도슨 너 때문에 난 정말 역겨워. 내 여동생인 열한 살짜리를 이런 식으로 다루는 것은 제일 안 웃긴 일이고 조금도 괜찮지 않아. 젊은이로서 우리는 우리와 우리의 도덕을 지지하는 크리에이터를 응원해야 돼. 이건 괜찮지 않아 라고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이 일로 셰인은 어떤 의혹을 받게 되었고 그의 이미지는 치명타를 입게 됩니다. 한편 이천십구 년 제임스 찰스 스캔들로 뷰티 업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유튜버 타티는 유월 삼십일 사십 분 남짓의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And I am really sorry, James. And I've said that privately, but I want you to hear it publicly.
I'm sorry.
타티는 제임스를 개인적으로 만나 오해를 풀었지만 다시 한번 제임스 찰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한 후
I did not make my video because of vitamins. I made it as a result of all of the poisonous lies that were fed to me by Shane Dawson and Jeffree Star.
타티는 작년 비타민 때문에 제임스를 비난하는 영상을 만든 게 아니라 셰인과 제프리가 한 거짓말의 결과로 영상을 만들게 된 거라고 밝혔습니다.
Shane said that James Charles was a monster. Jeffree would tell me that James Charles was out of control. I initially dismissed it as jealousy because James Charles's career was on a rocket ship at the time.
또한 타티는 제프리와 셰인 둘 다 제임스의 빠른 성공을 질투하여 자신을 이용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셰인은 타티의 영상을 보고 바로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켜 심하게 동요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This is insane. This is insane. This woman is, oh my God. Oh my.
그녀가 눈물을 흘릴 때 가짜 눈물이야, 가짜 눈물이야 라고 하기도 했어요.
You're fake. You're fake crying. You are fake crying. You are fake crying. That is not real. Oh my God.
셰인 도슨의 약혼자도 자신의 트위터에 타티는 조종의 마스터 클래스야. 이 사십 대 여성은 스스로 영상을 올리는 것을 선택했어. 타티를 두 얼굴을 가진 거짓말쟁이라고 하며 셰인의 도움으로 몇 분 안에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sold out된 비타민들을 즐기길 바래 라고 타티를 비꼬았습니다. 한편 제프리는 유월 이십육일 백삼 세가 되는 할머니의 생일을 같이 축하할 거라고 한 뒤 에스엔에스를 올리지 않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사진이 일월 삼십일 트위터에 게시한 것과 같은 이미지로 알려져 상황을 피하고자 제프리가 포스트를 꾸며냈다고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천십팔 년 제프리 스타가 쓴 사람들이 침묵을 지킬 때 그들은 유죄야. 그게 너에게 그들의 진실된 캐릭터가 무엇인지를 보여줄 거야 라고 한 말을 인용하며 그를 비판하기도 했어요. 이번 일로 셰인은 백이십만 명, 제프리는 육십만 명의 구독자가 줄었고 지금도 계속 구독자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도 두 사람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특히 셰인은 유튜브 채널의 수익 창출이 전부 중지되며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제프리보다 셰인이 더 큰 타격을 받은 이유로는 셰인의 과거 행동이 더 용서받지 못할 행동이었기 때문에 라는 의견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셰인의 대응 방식이 능숙하지 않아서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프리는 원래 많은 논란에 휘말려왔기 때문에 논란도 제프리의 캐릭터가 된 반면에 셰인은 여태까지 다른 크리에이터들을 도와주는 착하고 좋은 이미지여서 이번 일이 터졌을 때 사람들이 셰인에게 더 큰 실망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인터넷 반응을 정리하면 두 사람을 지지하는 의견으로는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
십 년 전에 자신이 했던 모든 발언들을 생각해봐. 사람은 누구나 변해. 작년에는 제임스더니 올해는 두 사람이야? 사람 몰아가는 것 좀 그만하자. 우리가 신경 써야 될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 이제 뷰티 유튜버 드라마는 됐어. 반대하는 의견으로는 아무리 십 년 전이어도 인종차별, 모든 부적절한 행동들은 용서받을 수 없어. 그들은 책임을 져야 해. 제임스 찰스가 열아홉 살이라는 나이에 빠르게 성공하니까 서른 살, 마흔 살인 어른들이 질투해서 이런 행동을 꾸몄다고 생각하니 정말 씁쓸하다. 우리가 진짜 지지해야 될 사람들은 따로 있는데 왜 이런 사람들이 여전히 유명한 걸까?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한편 작년에 구설수를 겪었던 제임스 찰스는 현재 천구백구십만 명의 구독자를 자랑하며 미국 뷰티 유튜버 일 위로 등극했다고 하는데요. 스캔들이 일어난 지 딱 일 년이 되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일 제임스 찰스는 자신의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진지하게 지난 한 해는 엉망이었어요. 하지만 전 지금 제가 자랑스러워요. 그건 절 더 강하고 똑똑하게 만들었고 무엇보다 저를 더 열심히 일하도록 했어요. 전 마침내 다시 행복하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비온 뒤 땅이 더 단단해진다더니 다시 환하게 웃는 제임스 찰스의 모습이 너무 보기 좋죠? 혹시 지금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나중에 이 비도 다 그치고 해가 반짝 뜰 날이 오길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에선 뷰티 유튜버들의 끝나지 않는 드라마를 정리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이건 좀 티엠아이인데 지난번 영상에 제 마지막 멘트를 언급해주신 분이 있어서 제가 정말 기뻤거든요. <laughs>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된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요.